음주 후 다음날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난다거나 사람 이름이나 단어가 기억이 잘 안 나기도 합니다. 알코올성 치매와 같이 인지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현상입니다.
하이맵의원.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이창입니다. 2023년이 시작되고 신년회에 설 연휴에 온갖 잦은 모임들 때문에 우리 몸이 제일 고생할 시기죠. 바쁜 모임도 모임인데 모임에 빠질 수 없는 술이 참 우리 몸을 고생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바로 술 때문에 많이들 고생할 시기일 것 같은데요. 몸만 고생하고 끝나면 다행이지만 음주 후 찾아오는 블랙아웃 현상, 알코올성 치매의 위험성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알코올성 치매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예전에 한 환자분 계셨는데요. 40대 후반의 생산직에 근무하셨던 남성분이 있었습니다. 평소 술을 좋아하시고 즐기셨는데 블랙아웃, 필름 끊기는 현상이 1년 동안 점차 자주 발생하여 오셨었는데 뇌파 검사를 해봤을 때 뇌 기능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MRI 검사까지 시행하였는데요. 뇌위축이 많이 진행되어서 40대 후반임에도 불구하고 뇌가 80대의 뇌 상태같이 굉장한 뇌위축이 많았던 환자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술 마시고 필름이 끊겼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음주 후 다음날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난다거나 또 자주 술을 드시는 분들은 사람 이름이나 단어가 기억이 잘 안 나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이 블랙아웃이고 이런 현상이 심해지면 알코올성 치매와 같이 인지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현상입니다. 흔히 블랙아웃이라고 술 마셔서 깜빡깜빡했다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블랙아웃 현상이 한두 번에 그치지 않고 음주가 기억력과 관련되어 인지기능 저하로 나타나는 현상이고 계속 이어지면 치매까지 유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과음의 경력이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4.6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로 그냥 방치하시면 안 되겠죠. 술, 알코올이 신경 조직을 손상시켜 기억력 및 인지 저하를 보이게 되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 딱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비타민 중에 B1, 티아민이라고 하는 비타민이 있는데요. 이 비타민 B1 결핍으로 발생하는 것이 베르니케 콜사코프 증후군이라는 치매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코올은 뇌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물질이고 이 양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뇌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측두엽에 있는 해마 부분을 알코올이 쪼그라들게 뇌 위축을 만들어버리고 기능을 떨어뜨려 버려서 이것이 자꾸만 반복이 되다 보면 알코올이 기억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단어가 기억이 나지 않거나 자꾸 깜빡거리는 현상, 이러한 블랙아웃 현상들이 반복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점점 더 심해지게 되면 알츠하이머 병과 비슷한 알코올성 치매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코올성 치매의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물론 아무래도 술을 안 마시는 것이 치매 예방에 가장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비타민 B1, 티아민이 부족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를 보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코올 섭취는 비타민 농도 감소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이 비타민 B1의 결핍은 인지기능 저하 및 치매 발병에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티아민은 사람의 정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정신건강 비타민이라고도 불립니다. 활성형 비타민 B1은 뇌의 건강한 기능 활동에 필수적이라는 것이 잘 알려져 있고, 이 활성형 비타민 티아민이 결핍된 사람들은 치매 및 기타 기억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결핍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알코올이라고 하니 음주를 하시고 블랙아웃과 함께 기억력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또한 이 비타민 B1을 잘 챙겨 드셔야 하겠죠. 음주를 하시면 술이 장에 영향을 미쳐 영양분 흡수를 하는데도 장애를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몸 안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를 할 뿐만 아니라 몸 안에서도 알코올을 간에서 분해하게 되는데, 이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면서 몸의 미네랄과 비타민 사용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만큼 몸에 부족하게 되는 현상이죠. 알코올이 몸에 들어와서 분해되어 몸에서 배출될 때까지 체내에 있는 유용한 영양분을 소모하게 되고 부족하게 만들고, 또한 뇌에서는 중독 회로를 작동시켜 점차 알코올 의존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술에 의존되게 되고 중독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만큼 술은 중독성 물질로 극히 조심해야 할 물질입니다. 이렇듯 저희 하이맵 의원에서는 체내 모든 영양성분들과 호르몬 검사를 통해서 부족한 요소들을 확인하게 되고, 이 부족한 영양소들을 채워드려서 뇌와 신체의 건강한 상태가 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뇌 건강을 위해서는 정량뇌파를 통해서 뇌 상태를 평가해야 되고, 자율신경 불균형을 정상화시킴과 동시에 알코올 의존의 중독 회로와 뇌 건강을 위해서 TMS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맥주 한 캔 또는 레드와인 한 잔 정도 음주를 하는 사람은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 오래 살기도 한다는 연구 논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음주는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만 술이 우리 신체에 유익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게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 미네랄이나 비타민 등을 같이 복용을 꼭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잘 기억하시고 음주는 항상 적당히 즐길 정도만 드셔야 하고 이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웃집닥터 이창이었습니다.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